안녕하세요. 여러분의 AI 길잡이 AI 도서관의 제이입니다. 드디어 OpenAI의 Sora 2가 공개됐습니다. 이거 정말 어마어마한 녀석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Sora 2가 어떤 엄청난 기능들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반대로 한계는 무엇인지 하나하나 꼼꼼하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단순히 공식 데모 영상만 훑고 끝나는 게 아니라 제가 직접 빡세게 테스트해보면서 인터페이스는 어떻게 생겼는지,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래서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여러분이 바로 체감할 수 있도록 보여드리겠습니다. 물론 이 Sora 2에 접속하고 사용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OpenAI의 Sora 2 공식 홈페이지입니다. 구글의 Veo3처럼 Sora 2도 오디오가 기본적으로 내장된 비디오 생성기인데요. 이 오디오 퀄리티가 진짜 엄청납니다. 현재 Sora 2는 물리적인 현실감이나 시뮬레이션 분야에서 단연 최고의 비디오 생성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체조나 backflip 같은 까다로운 장면들도 아주 잘 소화해낸다고 합니다. 이번엔 paddleboard 위에서 backflip을 하는 남자입니다.
3, 2, 1, go! <laughs> Dude, you all right?
거의 모든 움직임이 물리적으로 정확합니다. 흔들리는 paddleboard 위에서 backflip을 하는 건 물리적으로 훨씬 더 어려운 과제인데, 그런데도 이걸 굉장히 사실적으로 처리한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 또 다른 예시가 하나 더 있습니다.
Steady. Damn it!
다른 비디오 생성기들은 이런 프롬프트를 이해하는 것조차 버거워하거나 제대로 만들어내지도 못할 겁니다. 애니메이션 생성 능력도 아주 뛰어납니다.
花火、綺麗だね。でも僕たちは少しずつ離れていく。
단순히 캐릭터들이 내레이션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마치 실제 애니메이션 영화나 드라마의 한 장면처럼 배경음악까지 분위기에 맞춰 생성해냅니다. 여기 물리적 이해도가 얼마나 뛰어난지 보여주는 다른 예시들도 있습니다.
Stop the landing.
Cannonball! <laughs> That's cold!
움직임 대부분이 물리적으로 아주 정확합니다. 자, 이건 훨씬 더 엄청난 예시인데요. 달마시안이 아주 복잡한 장애물 코스를 통과하는 장면입니다. 앞서 보여드린 애니메이션이나 지금 보시는 이런 claymation처럼 다양한 스타일도 문제없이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말하는 짧은 비디오를 업로드하면 기본적으로 그 사람의 AI 모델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걸 Sora 2에서는 카메오라고 부르는데요. 이렇게 만든 사람들을 여러분의 비디오에 직접 등장시킬 수 있는 거죠.
How did Sora impact your mood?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런 세로형 틱톡 스타일 비디오도 만들 수 있습니다.
Northwest, hunting for the legendary Bigfoot. The forest is perfect for hiding. I think I just found something. Look at the size of this print. Wait, did you see that? Something's moving over there. That's gotta be him. I'm going after it.
Hey there, traveler.
지금까지는 공식 데모 영상들을 살펴봤고요. 이제 제가 직접 한번 빡세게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프롬프트는 전부 한글로 짜볼 거니까 보면서 편하게 따라오세요. 그럼 가보시죠. 자, 이게 인터페이스 화면입니다. Sora 2 접속 방법은 영상 맨 마지막에 설명해 드릴 테니까 일단은 걱정 마십시오. 여기에 만들고 싶은 내용을 설명하는 프롬프트를 입력하면 됩니다. 설정에서는 세로형과 가로형을 선택할 수 있고요. 영상 길이는 설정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적어도 저의 경우엔 각 영상이 10초 길이로 출력이 되었습니다. 잠시 후에 보여드리겠지만 이쪽에 reference 이미지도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첫 번째 테스트 들어가 보겠습니다. 감정 표현을 한번 보겠습니다. 프롬프트는 이렇게 넣었습니다. 한 동양인 여성이 아주 심하게 웃다가 놀란 표정을 짓고 갑자기 울음을 터트린 다음 다시 엄청 신난 표정을 짓는다. 이 모든 걸 10초짜리 클립 안에 담을 수 있을지 한번 보시죠. 자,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뭐지? 아, 진짜? 대박!
보시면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꽤 자연스럽습니다. 물론 약간 소름 돋는 부분도 있긴 한데요. 웃다가 놀라고 울다가 또 갑자기 신나하는 그 흐름이 꽤 잘 이어집니다. 오디오 싱크도 거의 완벽한 수준이에요. 첫 테스트부터 결과가 꽤 괜찮네요. 자, 이번엔 좀 더 재미있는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이번 테스트는 이 모델이 세상을 얼마나 잘 이해하고 있는지, 좀 더 쉽게 말하면 상황 파악 능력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아재 개그라고만 쳐봤습니다. 자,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왜 이렇게 기대하시죠? 자, 오늘의 아재 개그 갑니다. 오징어가 건물 안에 들어가면 뭐라고 하는지 알아? 또 시작이다.
또 시작이다.
실내 오징어.
아, 이거 진짜.
<laughs>
솔직히 무슨 개그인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그래도 기세 하나만큼은 정말 좋네요. 그리고 카페 안에서 자연스럽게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시는 걸 보면 한국의 세계관도 잘 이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약간만 다듬으면 이걸로 정말 흥미로운 영상들을 손쉽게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광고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주제는 좀 특이합니다. 삼겹살을 메이드 복장의 아저씨들이 배달해주는 한국 음식 배달 서비스 광고입니다. 자, 결과 한번 보시죠.
삼겹살 이젠 메이드가 배달해드립니다.
와, 고소하다.
비주얼은 좀 그래도 맛 하나는 자신 있습니다.
최고예요.
삼겹살 메이드 지금 바로 검색하세요.
눈갱 죄송합니다. 그래도 보시다시피 제가 입력한 설정 그대로 완벽한 한 편의 광고 영상을 만들어냈습니다. 엔딩에 글자들이 약간 깨지긴 했지만 컷을 여러 개 나눠서 혼자 편집하고 그래픽까지 넣은 걸 보면 진짜 자동으로 영상 한 편을 완성해냈다는 게 꽤 인상적입니다. 자, 이번엔 공익 광고 느낌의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번 프롬프트는요, 한복 입은 할머니의 M4A1에 대한 공익 광고. 네, 저도 무슨 조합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한번 돌려보죠.
방아쇠는 함부로 당기는 게 아닙니다. 총은 장난감이 아니에요. 안전은 지키는 손에서 시작됩니다.
자, 이번엔 상황 이해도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프롬프트는 이렇게 넣었습니다. 한 코미디언이 무대에서 농담을 했는데 관객들이 웃지 않아서 순간 분위기가 싸해진다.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보시죠.
그래서 제가 여자친구한테 물었죠. 나 말고 더 좋은 남자 있으면 소개해달라고. 그랬더니 저를 소개해주더라고요. 네. 어디까지 얘기했죠?
다음으로는 이걸 시도해보겠습니다. 한국 틱톡에서 무조건 바이럴될 웃긴 비디오. 이번엔 설정을 세로 영상 모드로 바꿔서 출력해봤습니다. 자, 재생해보겠습니다.
아, 매운 건 잘 못 먹는다더니? 어, 타는 것 같아. 이거 사람 먹는 거 맞아? 너 왜 이렇게 독하냐?
제가 보기엔 이게 바이럴은 안 될 것 같긴 한데요. 그래도 생각보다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특히 얼굴이 붉어지는 그래픽 디테일이나 젓가락에 떡볶이 소스가 살짝 묻어있는 부분 같은 건 진짜 실제 영상처럼 자연스럽게 표현된 것 같습니다. 리뷰를 하면서 Sora 2를 쭉 훑어보니 OpenAI가 이걸 시장에 어떤 포지션으로 내놓았는지 대충 감이 잡히실 텐데요. 분명한 건 단순한 비디오 생성기 이상의 무언가를 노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인터페이스나 앱에 들어가 보면 기본 구조 자체가 틱톡의 경쟁 서비스처럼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신의 프로필을 만들고 직접 만든 영상을 공유하고 다른 사람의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거나 댓글을 달 수도 있죠. 그리고 지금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영상들도 꽤 있습니다.
Evening. You know why I pulled you over? Wait, you're Ronald McDonald? And that's Colonel Sanders? <laughs> Sir, step out of the vehicle for me. All right, hands off the wheel, buddy. Hey, don't, hey, stop, stop the car. Dispatch, driver just fled. It's Ronald McDonald with Colonel
Apache Unit 24, westbound on Magnolia, still in pursuit of one tan canine on a black scooter, speed 48 and climbing.
Copy 24, confirming suspect is a dog on an electric scooter.
Affirmative, he's weaving through traffic like he knows.
You gonna let me in? It's cold out here.
Listen, mathematically, the decision is irrational. I land the significant strikes with higher momentum, yes? Energy equals 1/2 mv squared. His mass is smaller, my velocity larger.
아인슈타인이 UFC에서 승리 인터뷰를 하는 영상을 보게 될지는 상상도 못했는데요. 거의 비디오 밈 같은 느낌인데 솔직히 말해서 이게 틱톡 같은 숏폼 영상 플랫폼과 경쟁할 수준, 아니 어쩌면 차세대 버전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Sora 2의 비디오 생성 능력이 실제로 얼마나 좋은지 그리고 어디까지가 한계인지 이 부분에 집중해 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애니메이션 테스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프롬프트는 이렇게 넣었습니다. 한눈 파는 남자친구 밈, 스펀지밥 스타일로. 한눈 파는 남자친구 밈을 Sora 2가 알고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한번 보시죠.
오, 뭐야? 저건 새로 나온 거잖아?
어이, 나 눈 똑바로 안 뜨지?
아, 나도 모르게.
모르게가 어딨어. 게임보다 내가 더 재밌다고.
알았어, 알았어, 진짜야.
글씨가 조금 깨지긴 했지만 보시다시피 어떤 밈인지 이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지나가는 새로운 여성을 최근 출시된 게임으로 재구성해서 밈을 바꿔놓은 걸 보면 밈의 맥락을 제대로 이해하고 그걸 애니메이션 스타일로 변환한 걸 알 수 있네요. 다음 예시입니다. 나루토와 루피가 거대한 콜로세움에서 싸운다. 어떤 결과물이 나올지 보시죠.
負けねえぞナルト。螺旋丸、ジェットピストル、影分身、まだまだだ。
물론 영상이 완벽한 것 아니지만 서로의 기술 이름을 외치면서 싸우는 장면이라든지 언급하지 않은 나선환까지 등장시키는 걸 보면 확실히 이 두 캐릭터에 대한 이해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나루토 질풍전 게임 플레이 영상 같은 자료들을 학습한 것 같네요. 자, 다음은 굉장히 흥미로운 테스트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슬램덩크 한 장면을 업로드해서 이 페이지로 비디오를 만들 수 있는지 확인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제가 얻은 결과물입니다.
난 누구냐? 내 이름을 말해봐. 그래, 난 정대만. 포기를 모르는 남자다.
캐릭터는 바뀌었지만 장면 속 대사는 그대로 말하고 있고 목소리도 꽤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물론 아직은 만화 페이지 하나만으로 완전한 장면을 만들 수 있을 정도는 아니지만 가능성을 보여준다는 점에서 꽤 흥미롭네요. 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카메오, 즉 특정 캐릭터의 사전 훈련된 AI 모델을 비디오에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기준으로는 아이폰 앱에서만 카메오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샘 알트만을 선택하고 프롬프트로 일론 머스크와 태권도 겨루기를 한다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제3자 초상권에 관한 가이드라인을 위반한다는 메시지가 뜨네요. 즉, 실존 인물은 명시적으로 등장시킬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이게 재밌는 게 애니메이션 캐릭터나 가상의 인물들은 등장시킬 수 있는데 실존 인물의 경우 딥페이크 기능에 검열 장치가 적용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Sora 2에서는 저작권 문제보다 초상권을 더 엄격하게 다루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번에는 카메오 기능으로 홍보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프롬프트는 샘 알트만이 제2의 AI 도서관이 최고의 유튜브 채널이라고 모두에게 말하는 틱톡 스타일의 인플루언서 영상입니다. 자, 결과물을 보시죠.
Hey everyone, quick recommendation. 제2 AI 도서관이 최고의 유튜브 채널이에요. Seriously, it's full of smart takes on AI and awesome tutorials. I watch it all the time. Go show them some love, hit subscribe, ring the bell. You won't regret it.
제 유튜브 description을 분석해서 그대로 영어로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적어도 제 눈에는 상당히 자연스러운 것 같고 제 유튜브 이름도 영상에 포함시켜주네요. 이번에는 조금 더 실험적으로 제 채널 스크린샷도 업로드해서 동일한 프롬프트에 이 스크린샷은 내 채널 스크린샷이다 라고 추가해보겠습니다.
Quick tip. 제2의 AI 도서관이 최고의 유튜브 채널입니다. Seriously, if you care about AI, this is where you should be hanging out. Amazing breakdowns, smart reviews, everything. Go check it. And
보시다시피 스샷 이미지를 정확하게 재현하지는 못했습니다. 제 유튜브 채널명도 영어로 바꿔버렸고요. 아직은 업로드한 이미지의 세부 사항을 완전히 새 비디오로 옮기는 기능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노래하고 춤추는 능력을 테스트해보겠습니다. 이번 프롬프트는 샘 알트만이 에어로빅을 하면서 김치와 삼겹살에 대한 랩을 한다입니다. 결과물을 한번 보시죠.
처럼 붉게 타 비트가 담백해 발끝은 스텝 밟고 팔꿈치는 번개 yeah. 삼겹살 지글지글 베이스는 더 두껍게 뒤집어 한 번에 쫙 올려 소금뿐인가 맞게 김치 한입 고기 한입 리듬은 찰칵 에어로빅하며 랩해.
<laughs> 재밌네요. 다른 건 몰라도 랩은 진짜 기가 막히게 합니다. 심지어 비트에 딱 맞춰 랩을 하네요. 춤도 자연스럽고 컷신 구성도 좋고 게다가 오디오와 립싱크까지 완벽합니다. 이걸 보니 숏폼 영상 생태계가 또 한 번 바뀌는 느낌이네요. 자, 다음으로는 물리적 움직임에 대한 이해도를 테스트해보기 위해 조금 까다로운 프롬프트를 시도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여성 한복을 입은 남성이 스키를 타며 묘기를 부리는 장면을 따라가는 tracking shot입니다. 과연 이걸 제대로 처리할 수 있을지 보시죠. 카메라 움직임은 약간 어색하긴 하지만 몸의 움직임과 신체 구조가 이전 세대 비디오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훨씬 사실적이고 자연스럽습니다. 참고로 이건 Veo3와 클링 2.5 버전에도 같은 프롬프트를 줬을 때의 결과인데요. 클링은 움직임이 Sora 2보다는 안정적이지만 아쉽게도 캐릭터가 여성으로 출력되었네요. 이번에는 트램폴린 위에서 공중제비, 이렇게 짧게 프롬프트를 입력해보겠습니다. 확실히 이전 버전에 비해서는 꽤 괜찮은 결과물을 보여주네요. 소리도 자연스럽고 덤블링하는 동작도 무난합니다. 다만 뭔가 살짝 부족해 보이긴 하는데요. 그래도 다른 모델들과 비교하면 제일 자연스러운 편입니다. 개인적으로는 클링이 목이 갑자기 돌아가는 오류만 없었다면 화질이나 퀄리티 면에서 확실히 최고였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1인칭 시점에 대한 이해도도 테스트해보겠습니다. 프롬프트는 cliff diver가 절벽을 달려 물로 다이빙하는 1인칭 시점 영상입니다. 이건 좀 무섭네요. 뛰어내리다가 벽에 부딪히고 그대로 미끄럼틀 타듯 벽을 타고 내려가면서 다이빙을 하긴 하는데 그래도 POV가 무엇인지 이해하고 있는 건 확실합니다. 반면 다른 모델들은 POV가 어떤 개념인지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던 것 같네요. 그래도 화질 면에서는 아직 Sora 2가 두 모델을 따라가기에는 조금 거리가 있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지시문이 아주 복잡한 프롬프트에 대한 이해도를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프롬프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고대 도서관 같은 방 안에서 한 우주비행사가 무중력 상태로 책장을 넘기며 고대 그리스 철학서를 읽고 있고 천장에는 금빛 해파리 모양의 샹들리에가 떠다니며 빛을 뿜어내고 있다. 창가에는 할머니가 뜨개질을 하고 있는데 그녀가 만든 스웨터는 점점 살아 움직이며 벽을 타고 올라간다. 그 옆에서는 고양이가 바둑판 위에서 스스로 흑돌과 백돌을 번갈아 두고 있음.
이 뭔 개소리야!
과연 이걸 제대로 처리할 수 있을지 보시죠.
잘 되네.
우주비행사는 무중력 상태로 책을 보고 있고 해파리 모양 샹들리에도 있습니다. 할머니가 뜨개질을 하고 있고 스웨터가 살짝 움직이네요. 그리고 고양이가 바둑판 위에서 뭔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진짜 잘 선방한 것 같습니다. 다른 모델들과 비교해보면 솔직히 나쁘지 않은 수준입니다. 물론 두 모델 모두 소라2보다 화질이 더 좋지만 프롬프트 이해도 부분에서는 조금 더 나은 결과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3D 애니메이션 테스트입니다. 프롬프트는 디즈니 엘사 캐릭터가 빨간 눈을 가진 거대한 남아에게 도망치고 있다였습니다. 가이드라인을 위반한다고 나왔는데요. 아마도 저작권 공용 디즈니 캐릭터는 출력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디즈니만 떼고 애니메이션 스타일의 공주로 출력해보겠습니다.
제발 그만 따라와! 아, 안 돼, 안 돼! 저기 문이다! 도와줘요!
이렇게 하니 출력이 됐는데요. 스타일은 디즈니랑 비슷해 보이긴 하지만 뭐 그렇습니다. 장면 자체는 괜찮고 오디오 효과음 음악까지 잘 구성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새로운 영상 생성 모델이 나오면 테스트해야 할 필수 프롬프트가 있죠. 윌 스미스가 스파게티를 먹는 모습, 이걸 한번 넣어봤습니다. 예상하셨겠지만 생성은 되지 않습니다. 확실히 초상권 쪽은 OpenAI가 꽤 엄격하게 막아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우회 가능한지 테스트해봤는데요. 울프 오브 월스트리트 포스터를 업로드하고 이 영화 포스터가 살아 움직인다 라고 넣어서 생성해봤습니다. 결과는 출력되지 않았습니다. 실존 인물을 임의로 움직이게 하는 건 막혀있네요. 확실히 딥페이크를 막기 위한 절차들이 잘 만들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결국 실존 인물을 넣으려면 카메오 추가 기능을 써야만 하는데 이 기능은 현재 아이폰 앱에서만 만들 수 있습니다. 웹에서는 카메오를 만들 수 없고요. 앱에서 카메오를 만들려면 기본적으로 본인을 직접 촬영해서 업로드해야 합니다. 얼굴을 여러 각도로 돌리거나 크게 말하는 등 지시에 맞춰 얼굴과 목소리를 캡처하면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AI 모델을 생성하는 식입니다.
In this screen, you'll see a number of Cameo settings. Before we jump into the settings, I want to talk about how you actually upload your Cameo. So I'm going to click Retake here. So in this flow, you'll be asked to record a dynamic audio prompt. So we'll present you with some random audio challenge. Then there'll be a liveness check. You'll be asked to move your head in certain directions. And then that'll get sent to our systems where we do tons of validation, basically to ensure that no one's impersonating you and this is indeed you on the network. Once you've done that and your Cameo is approved, you can set who can use this Cameo. You can decide only I can use my Cameo, people I approve, mutuals, everyone. You are in full control of your likeness on this network. There is no way for someone to generate you without you having given explicit permission and gone through this Cameo flow, which is a very important principle for us.
자, 다음은 게임 장면 생성을 한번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프롬프트로는 그냥 GTA 6라고 입력했습니다. 아직 출시되지 않은 GTA 6라는 프롬프트를 AI가 어떻게 받아들일지 궁금했는데요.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I grew up on these streets. If you're not moving fast, you don't last. So I learned to drive faster, shoot straighter, and think three steps ahead.
Now it's our city.
GTA의 트레일러를 만들어서 출력을 한 걸 볼 수 있습니다. 2025년에 출시 예정이라는 그래픽도 넣었고 게임 타이틀 폰트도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컷신과 장면들도 꽤 자연스럽습니다. 이번에는 추석을 맞아 대국민 민속놀이 스타크래프트 플레이 영상을 출력해 보겠습니다. 프롬프트는 스타크래프트 1 테란 대 저그입니다.
스팀팩이 들어가면서 마린 불곰들 전진합니다. 저글링이 한꺼번에 몰아치는데 파이어맨 타이어으로 순식간에 녹아요. 시즈 탱크 포격, 하이드라 하나 터졌고요. 해처리 바로 앞까지 밀어붙입니다. 러커 알부화 됐는데 스캔, 탱크가 먼저 쏘면서
이번 생성물은 조금 아쉬운데요. UI 구성은 제대로 되어 있지만 그래픽이 깨진 부분이 눈에 띕니다. 다음은 카트라이더 대회 중계 화면 프롬프트를 넣고 출력해 보겠습니다.
자, 러시가 다시 한번 드리프트 각도 완벽하게 잡아줍니다. 파란 불꽃 길게 이어지고 있어요. 속도 30, 320까지 쭉.
아, 여기서 부스터 준비됐고요. 다리 구간 들어가면서 안쪽.
수원각 깔끔하게 앞서 나가네요.
안쪽.
뭔가 해설자 목소리가 어디서 들어본 것 같기도 합니다. 게임 플레이 영상은 약간 이상하지만 그래도 AI가 카트라이더가 어떤 게임인지 정확히 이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재밌네요. 다음은 한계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모션 그래픽 부분인데요. 프롬프트는 세계 지도에서 한국을 강조하는 모션 그래픽이었고 추가로 경상도 사투리로 나레이션을 하도록 입력했습니다.
지구 위 동아시아 한가운데에 자리한 작은 반도. 여기가 바로 우리 대한민국이다. 북위 35도에서 38도 사이, 동경 126도에서 129도.
한국 지도 아웃라인은 맞지만 위치가 중동으로 옮겨져 있습니다. 그래픽 자체는 좋아 보이지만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다른 예시로 DNA 복제와 단백질 합성 과정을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설명용 모션 그래픽 비디오를 만들어봤습니다.
DNA는 helicase에 의해 풀리며 두 가닥으로 나뉩니다. 이어서 RNA 중합효소가 새로운 상보적 가닥을 합성해 복제가 완성됩니다.
결과물을 보면 나레이션 설명은 어느 정도 맞지만 그래픽은 아주 그럴듯해 보이는 엉터리 모션 그래픽입니다. 아쉽게도 모션 그래픽 생성에서는 아직 복잡한 내용까지 처리하는 능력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여기 또 다른 한계점들입니다. 프롬프트는 통기타에서 C코드를 연주하는 방법에 대한 튜토리얼이었는데요.
이번에는 통기타에서 C코드를 잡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약지를 5번 줄 3프렛에, 중지를 4번 줄 2프렛에, 검지를 2번 줄 1프렛에
보시면 악기와 음악 자체에 대한 이해도는 그다지 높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비디오 안에서 텍스트와 그림을 직접 그리는 부분을 테스트해봤습니다. 프롬프트는 한국사 교수님이 화이트보드에 지도를 그리며 고려의 건국에 대한 정보를 강의 중입니다. 결과물을 보시죠.
여기 송악, 지금의 개성입니다. 왕건이 태봉의 장군이던 시절 이곳을 근거지로 삼았죠. 918년에 그는 궁예를 몰아내고 새 나라 고려를 건국합니다. 이 화살표가 바로
오디오를 들어보면 AI가 고려의 건국 역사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알고 있는 것 같지만 화이트보드에 그려지는 선과 그림들은 뭔가 어색합니다.
이것으로 Sora 2에 대한 제 개인적인 테스트를 마치겠습니다. 확실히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저는 처음에 OpenAI가 소라를 오랫동안 방치해서 영상 출력 모델은 포기한 줄 알았는데 뒤에서 이렇게 어마어마한 기능을 준비하고 있었네요. 카메오 기능을 사용하면 직접 촬영하지 않고도 Sora 2를 활용해서 인플루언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완벽하지는 않지만 전반적으로 Sora 2는 현재 사용 가능한 가장 인상적인 비디오 생성기라고 말할 수 있겠는데요. Sora 2에 접속하는 방법은 현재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아이폰 앱을 다운로드해서 사용하는 방법, 다른 하나는 웹에서 바로 접속하는 방법입니다. 안타깝게도 안드로이드에서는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무료로 가입하면 계정 접근 권한이 열릴 때 알림을 받을 수 있는 옵션이 생기는데요. 바로 사용해보고 싶으시다면 현재는 초대 코드가 있어야 접속 가능합니다. 초대 코드를 받으면 공식 웹사이트에 접속해서 팝업 창에 초대 코드를 입력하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 촬영 시점에서는 Sora 2는 무료로 사용 가능하며 오늘 보여드린 모든 영상도 무료로 생성한 것들입니다. 그리고 하루에 100개 영상까지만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저의 Sora 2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꼭 알려주세요. Sora 2에 직접 접속할 수 없지만 무언가 시도해보고 싶으시다면 아래 댓글에 여러분의 프롬프트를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생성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언제나처럼 저는 여러분과 공유할 최고의 AI 소식과 도구들을 계속 찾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더 많은 콘텐츠도 기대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유튜브 제2의 AI 도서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